이 두 분의 사주를 궁합으로 해설을 해봅니다. 좌측이가 남자, 우측이 임오 일주가 여자예요. 남자는 임진일주인데 이 두 사람 궁합은 아주 좋다는 평가를 합니다. 아, 임수일간으로 두 분 다 태어났고 남자는 임진일주, 여자는 임오일주인데 손색이 없고 여자도 아주 사주가 무난하고 무난할 정도가 아니고 아주 좋은 사주입니다. 선비 같은 그런 여성 사주고, 예, 남자는 언변술이 뛰어나고 유머감각이 뛰어나고 글 표현력이 좋다, 말 표현력이 좋다, 어, 등등 다 좋아요. 음, 그래서 잘 만났다. 잘 만났는데 아, 남편은 한 육십 년 또 운이 좋게 갑니다. 그러니 뭐 더할 나위 없죠. 여자는 한 삼십 년 좋게 갑니다. 그래서 이 사주는 여자분 입장에서도 우리 남편이 존경스럽고 부럽다 이런 정도고, 어, 더군다나 또한 어, 시댁이 상당히 경제력으로 풍부해서 어디, 어디 하나 부족한 점 없이 살 수가 있고, 근데 여자 쪽은 친정이 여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상당히 좋은 사주인데 또 운까지 좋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? 그 궁합이 좋다 해서 잘 살고 못 자, 못 사는 것은 또 별개의 문제인데, 그 남, 남친 시가가 너무나, 너무나도 잘 살아서 도움이 많이 준다. 모든 거 시가에서 전부 다 해주니 이 여자분 얼마나 좋습니까? 그래서 상당히 에, 좋게 보인다 이렇게 보여요. 그래서 아유, 부러운 사주고 부러운 궁합이다. 부러운 운세다. 아, 여자분은 인품이 됐고 남자분은 유머감각이 있어서 좋고 재미있는 사람이다. 둘 다 다 또한 도화살을 가지고 있어서 멋을 안다. 그래서 이렇게 만나기가 드물고 어려운 것입니다. 근데 참 잘 만나서 잘 산다니, 본인들이 부러울 것이 없다니 그 이상이 어디가 있습니까? 요즘 사회에 이렇게 어려울 때 참말로 부럽습니다. 그 남자 어, 신랑 쪽에서 그 시댁이 잘 산다고 합니다. 그래서 마음껏 경제적으로 돕는다. 어른들도 좋다. 그래서 이제 여자는 친가집은 좀 여유가 없어서 문제가 되는 것 같은데, 참 이렇게 만나기도 어렵고 경제력이 이렇게 좋을 수도 없고 또 운때가 그렇게 좋을 수도 없습니다. 남자 남편 운이 참 잘 나가서 하는 일마다 잘 나가고 만사태평, 예, 만사태평입니다. 만사형통입니다. 어, 정말 두 사람 부러울 정도 궁합이 좋고 운이 좋다. 아, 이만입니다.